자, 그러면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사 번의 제목 문제까지 해봅시다. 물 마시고. 우리 제목 self control는 뭐예요? 자제력이지, 자제. 어, 자제는 has been important factor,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디에서? Western civilization, 서구 문명에서 말이죠. In his recent economic history, 어, 이 클락이라는 사람의 최근 경제 어, 역사에서, 이게 경제사라고도 하죠. 클락이라는 사람은 contended 동사 뭐 했다? contend 주장했다. insist, contend 주장했다. 뭐라고 주장했냐면은 that절을 주장했대요. It played a decisive role. 그럼 이때 it이 말하는 게 뭐겠어? it이 말하는 게 self control이겠지. 자제가 decisive role 무슨 역할을 한다? decisive. decide가 결정하다잖아. decisive는 결정적인 거죠. 핵심적이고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자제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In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에서. 그리고 또 어디에서? Economic ascendancy and cultural ascendancy. 그 앞에 ascendancy에서 A S C E N T, ascend잖아 이게. ascend라는 동사가 상승하다거든. 그럼 ascendancy라는 명사는 상승, 우월, 우수 이런 뜻이 돼요. 즉 경제의 우수함과 문화의 우수함에서 어떤 문명의, 서구 문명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산업혁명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바로 자제력이. 자제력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Noting 주어, 그 어떤 것도 음. 아 뭐야, noting, 미안, noting 분사구문이네요. 미안. noting은 이제 ing 동그라미 쳐놓고 주목하면서, 뭐를 주목하면서? that절을 주목하면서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이 occurred 발생했다는 것을 주목하면서. 어디에서? In England 영국에서. 어디라기보다는 rather than other countries 그 다른 국가들이라기보다는 영국에서 발생했다는 것을 주목하면서. 아, 다른 국가들 중에 어떤 국가들이냐면 with 동그라미 치고 other countries를 꾸미면 이때 with는 가진이라는 뜻입니다.
Similar governmental and other structures. 유사한 governmental structures 하면은 government가 정부니까 governmental 하면은 정부의지. 유사한 정부 구조와 and other structures, 어, 다른 어, 유사한 구조들을 가지고 있는 다른 국가가 아니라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발생했다는 걸 주목하면서 클라크는 proposed 동사 주장했습니다. 뭐라고 주장했냐면 that절이라고 주장했대요. The key difference, 결정적인 차이는, key difference, 핵심 차이는 바로 that절이었다. In England, 영국에서는 upper classes, 그 어떤 계층이에요? 보면 상류층이겠지. 영국에서는 상류층들이 reproduced 동사, 원래 reproduce가 번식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번식하다라고 하면 이상하니까 자손을 낳았다라고 하면 되겠지. 영국에서는 상류층들이 자손을 낳았다. Far more, 훨씬 더 많이 낳았대. 누구보다? Lower ones. 그럼 이때 ones가 대신해주는 명사는 누구겠어요? ones가 대신하는 건 바로 classes를 대신해주는 거겠죠. Lower classes니까 어, 하류층이겠지. 상류층이 훨씬 더 애를 많이 낳았다. 누구보다? 하류층보다. And 그리고 자, given에 또 세모치세요. Given. Given. 어, given이 나오면 우리 무슨 뜻이 되냐면은 considering이 considering이랑 같은 뜻이 되는 거야. Given이 무슨 뜻이야? Considering이 고려하면이라는 뜻이 됩니다. 고려하면. 그러니까 given, considering 둘 다 if you consider야. 자, 고려한다면 뭐를 고려한다면 the limited opportunities, 제한된 opportunities, 기회들을 고려한다면 어디에서? In the social structure, 이 사회 구조에서 제한된 기회들을 고려한다면 this, 이것은 entailed 동사 entail, entail, involve, entail 수반했다는 뜻이지. 어? 수반했다. 이건 수반했다고 합니다. 뭐를 수반했냐면 substantial, 상당한 양의 downward mobility. Downward는 아래쪽으로 가는 거고 mobility가 명사로 무슨 뜻이야? 이동이잖아, 이동. 상당한 아래쪽 이동을 수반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럼 여기서 상당한 그 아래쪽 이동이라는 건 뭘 말하는 거야? 상류층 애를 엄청 많이 낳았지. 애가 엄청 많아졌어. 그러니까 이 신분의 downward, 하락을 의미하는 겁니다. 상당한 양의 사회적 신분의 어, 하락을 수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왜냐면은 상류층의 인구가 너무 많아지니까 신분을 낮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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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출 수밖에 없었겠지. As a result, 그 결과 어떻게 됐냐? 그 결과 the lower classes, 하류층 계층들은 gradually, 천천히 점진적으로 filled up 동사 채웠습니다. 누구로 채웠냐면은 with people, 사람들로 채웠대. 상류층 사람들이 다 하류층으로 신분 이동을 하게 된 거야. 한 계급 한 계급씩. 그러자 어떻게 됐냐? 하류층이 점점점 사람들로 채워졌대. 어떤 사람들? Who had, 가진 사람들. Genetic benefits. Genetic 하면은 유전적인 거잖아. 유전적인 benefits, 이점을 가진 사람들. 또 environmental benefits, 환경적인 이점을 가진 사람들로 채워졌습니다. 자, 환경적인 이점과 유전적 이점은 누구의 이점이냐? 바로 upper classes, 상류층 계층들의 어, 이점들을 가진 사람들로 채워지게 됐습니다. 자, 그 상류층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Including ing 동그라미 치고 뭐를 포함했냐? Self-control. 바로 이 자제력을 포함한 여러 가지 이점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 채워졌다. 그러니까 영국은 그럼 상류층이 자제가 있었는데 하류층도 이러한 자제력을 다 가지게 됐다는 거지. 모든 사람들이 다 자제력을 가지게 됐다는 얘기야. 이 사람의 주장에 따르면. This 이것이, 그럼 this가 말하는 게 뭐예요? This가 말하는 게 앞문장. 다시 말해서 상류층, 하류층 모두 다 상류층의 이점을 가진 사람들로 채워졌다는 것이 created 동사 만들어냈습니다. 뭐를 만들어냈냐면 potential, 잠재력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누구의 잠재력이냐면 for a working class, 노동자 계층의 잠재력을 만들어냈대요. 근데 이 노동자 계층의 잠재력은 뭐냐면 that could be relied on. 자, 우리 원래 rely on이라는 동사는 의존하다, 의지하다잖아. 그럼 여기서 수동태로 나왔으니까 바로 음, 의존될 수 있는 노동자 계층의 잠재력을 만들었어요. 근데 의존되다라고 해석하면 이상하거든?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은, 자, 원래 rely는 의존하다잖아. 그럼 be relied on은 의존되는 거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신뢰되는 거라고 해석하면 좋아요. 의존된다. 다시 말해서 could be relied on에다 뭐라고? 신뢰될 수 있는 노동자 계층의 잠재력을 만들었다는 거야. 의존된다는 게 그만큼 믿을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 뭐 하도록? To be. 이게 이제 rely on 동사가 오형식 동사도 있어. 그러면 to be는 뭐가 되냐? 주격 보어 C가 되는 거 있지. 자, 노동자 계층은 어떤 노동자 계층? 신뢰될 수 있다. 뭐 하도록? To be punctual.
Punctual 하면은 우리 시간을 엄수하는, 시간을 지키는 이란 뜻이거든. 시간 지키도록 신뢰될 수가 있고, diligent, 근면, 성실, 부지런하도록 신뢰될 수가 있고, and effective, 또 일이 효율적인 것으로 믿어질 수 있는 그런 계층의 잠재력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The factory work, 공장 노동일에서 말입니다. 그러니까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 하류층 계층들도 전부 상류층의 이러한 자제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 엄수하고 부지런하고 효율적이고 능동적으로 일을 할 만큼 믿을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어, 잠재력은 어떤 잠재력이냐? required에다가 피피라고 쓰고 potential 꾸며주면 되겠죠. 꼭 필요한 잠재력이었어. 어디에? For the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에. 그러니까 산업혁명에 꼭 필요한 잠재력을 어, 만들어냈다는 거지. 짝대기 동격 표시하고 이 짝대기는 누구랑 동격이냐? 당연히 something이랑 누구랑 동격이겠어, 그러면? potential이랑 동격이겠지. 잠재력이란 즉 something 그런 겁니다. 어떤 거냐면 클라크가 notice 어, 언급했대요. 뭐라고 언급했냐면 that절이라고 언급했대요. Many third world countries. Third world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제삼 세계라고 하거든요. 제삼 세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후진국을 생각하면 됩니다. 많은 제삼 세계 국가들이, 많은 후진국들이 have been unable to, 아직도 할 수 없는 거야. 뭘 할 수 없다? Achieve. 아직도 달성해낼 수 없는 거야. 후진국 사람들은 뭐가 없다? 이 잠재력이 없다. 이 잠재력이 뭔데? 근면 성실을 하는 자제력이 없다는 거죠. Centuries after, 뭐한 이후에도, 수세기가 지난 이후에도 The British showed the way, 영국인들이 show the way, 이 방식을 보여준 수세기가 지난 이후에도 제삼 세계 후진국들은 아직도 성취할 수 없는 것을 이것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 영국의 이 자제력이 상류층에서 하류층으로 이동함에 따라서 모든 공장 노동자층에게도 이러한 믿을 수 있는 아, 자제력이 생겼고 그게 바로 산업혁명의 핵심 원동력이었다라는 내용이죠. 일 번 보기를 보면은 limited self-control, 제한된 자제력과 long run growth, 장기 성장. 야, 아니지. 제한된 자제력이 아니라 광범위한 자제력이 들어가야지. 자제력이 지금 전 사회에 퍼졌으니까. 두 번째, 어떻게 해서 social classes, 이 사회 계층이 created, 만들어냈는가? divisions, 분열을. 어디에서? 잉글랜드에서. 영국에서 어떻게 사회 계층이 분열을 만들어냈냐를 얘기한 글 아닙니다.
다음 세 번째, 왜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occurred, 발생했는가? 맨 마지막 문장에 우리 나왔었죠. This created the potential부터가 이 삼 번 보기를 설명해주는 문제 답이 되겠죠. 사 번 산업혁명의 its causes, 원인과 patterns, 방식과 and phases, phases, 단계들. 여기서는 이제 그 영국이라는 단어가 빠져 있어요. 그리고 패턴과 phase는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발생된 이유라고 적어야 되는데 사 번은 이제 좀 너무 지나칠 정도로 보기에 많은 단어를 집어넣고 잉글랜드도 빠졌고, 오 번 서양의 문명은 세계 문명의 contribution, 공헌이다. 역시 어, 이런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영국에서 이렇게 산업혁명이 발생했는지를 설명해주는 배경에 대한 어, 글이다. 뭐 이렇게 풀면 될 것 같고요. 시간 남았으니까 도표만 하나 좀 풀어봅시다. 도표. 도표, 도표는 풀어하자. 아니, 도표는 삼 분이면 하니까. 자, 일단은 우리 어, X축을 보니까 어, total both가 나와 있고 male, female, 남성, 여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Y축에는 우리 어, 퍼센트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각 색깔별로 어, 나뉘어져 있습니다. 보기 일 번을 보면은 for both genders, 두 성별 모두에서 employment rate, 취업률이지. 취업률은 was highest, 가장 높았습니다. For those, 그 사람들의 경우에 가장 높았습니다. 어떤 사람들? Who had a bachelor's or higher degree. Bachelor 하면은 학사잖아요. 학사 또는 그 이상의 학위를 가진 사람들의 경우에 취업률이 가장 높았다. 그 팔십칠 퍼센트로 나와 있는 게 bachelor's or higher degree니까 가장 높은 거 맞죠? 팔십칠. 이 번 보기를 보면은 also, 또한 for both genders, 두 성별 모두에서 employment rate, 취업률이 for those with some college experience. 자, 여기서 for도 경우에라고 해석합니다. 그 사람들의 경우의 취업률이에요. with는 가지고 있는 이라고 해석합니다. Some college experience, 어떤 대학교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의 취업률. 근데 뭐는 없는, without a bachelor's degree, 학사 학위는 없는. 그럼 얘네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대학 중퇴자들이죠. 대학 중퇴자들의 취업률인 was higher, 더 높았습니다. 누구보다? The rate for those who had completed high school, 고등학교를 마친 학생들의 비율보다 말입니다. 음. 나는 지금 이렇게 복사가 제대로 안 됐냐? 이 앞에 게 total이고 less than high school completion, 고등학교 미만이고 고등학교 마친 거고 대학교 나왔지만 학사학위는 없는 거고. 그러면은 이 번 보기에 어, A가 누구였냐면은 대학 중퇴자의 이 취업률, 남자 여자 모두에서. 그럼 몇이에요? 대학 중퇴자 남자 여자 모두에서는 팔십이지, 팔십. 팔십. 이게 더 높았다는 거야. 뭐보다? 고등학교 마친 사람보다. 고등학교 마친 사람은 칠십사지. 그럼 높은 거 맞아요. 그 다음에 콤마 followed를 해석을 할 때는 그리고 그 뒤로 이어집니다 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 뒤로 이어집니다. 누구로 이어지냐면 by the rate for those who had not completed high school, 어, 고등학교를 마치지 않은 사람들의 취업률로 이어집니다. 삼 위가 칠십사 다음이 이제 오십칠인데? 오십칠. 오십칠이면은 색깔이 뭐야? 예. 고등학교 완수 미만, 고등학교 완수 미만으로 이어진다. 음. 그러니까 고등학교 마치지 않은 사람들의 취업률이 그 뒤로 이어졌다는 거는 잘 쓰였죠. 이 번. 다음 삼 번을 보면은, 그러니까 표를 계속 보면서 보는 거야. The same pattern, 똑같은 유형이 was observed, 관찰되었습니다. 어디에서? Among each gender, 음, 각 성별의. 자, 이, 비, 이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면 with the male employment rate, 남성 취업률이 being higher, 더 높았습니다. 뭐보다? The female employment rate, 여성 취업률보다. 모든 교육 학력 수준에서. 그럼 남자가 여자보다 다 높아야 돼. 자, 팔십오 대 칠십삼, 칠십이 대 삼십구, 팔십이 대 육십삼, 팔십육 대 칠십사, 구십일 대 팔십삼으로 모든 유형에서 남자가 다 높은 거 맞죠? 어. 자, 다음 사 번에 The difference in employment rates, 취업률의 차이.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males and females, 남성과 여성 사이의 취업률 차이는 was biggest, 가장 컸대요. 누구의 경우에? Who has not completed high school, 고등학교를 마치지 않은 사람들의 경우에 가장 컸다. 자, 그러면 고등학교를 마치지 않은 사람들의 비율이 어, 남자는 칠십이고 여자는 삼십구로 이 차이가 가장 큰 것 맞죠? 다른 비율에 비해서. 자, however로 봐서 하지만 음. 그러나 the gender employment rate gap, 이 성별 취업률 차이는 decreased 동사 감소했습니다. 뭐에 따라서? With the increase of education level, 교육 수준의 증가에 따라서 감소했대. 자, 그러면은 어 아까 전에 칠십이 대 삼십구였는데 그 다음은 야, 이거는 맨 그 빨간색이 total이잖아. Total. Total이 팔십오 대 칠십삼, 칠십이 대 삼십구, 육십삼 대 팔십이면은 십구 차이 나지. 그 다음 팔십육 대 칠십사면은 십이 차이 나고, 구십일 대 팔십삼은 팔 차이 나니까 어 이거는 맞아요. 이 앞부분은. 그리고 with the gap 차이는 for those 그 사람들의 차이, 어떤 사람들 차이냐면 with a bachelor's or higher, 그러면은 학사학위를 가진 사람들의 차이가 어, 또는 higher degree 그 학사학위 이상의 차이가 십이 퍼센트 포인트였다. 그러면은 학사 또는 그 학사 이상을 봐야 돼. 학사 또는 그 이상이 나왔으니까 구십일 대 팔십삼을 봐야 되는데 이 차이가 십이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일 대 팔십삼이니까 팔 퍼센트죠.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십이 퍼센트 포인트를 팔 퍼센트 포인트로 바꿔주면은 어, 되겠죠. 오 번이 틀리네요. 도표 한번 어, 가볍게 봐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써볼게요.